홍조는 레이저 치료가 다가 아닙니다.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복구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평소에 알려드린 이 세 가지만 지켜주셔도 홍조 개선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로데오에서 동안중심클리닉을 운영 중인 조창환이라고 합니다. 다른 분들보다 유독 얼굴이 붉고 예민하신 분들 있죠. 남들 앞에서 얼굴이 빨개서 고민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보통 홍조 피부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홍조는 감정의 변화나 온도, 날씨, 피부 질환 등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심한 분들은 레이저 치료 받으러 오시기도 하세요. 하지만 홍조는 레이저 치료가 다가 아닙니다. 무엇보다 생활습관 개선과 평소 관리가 중요한데 생각보다 평소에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홍조 피부 개선을 위해서 평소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홍조는 단순히 얼굴이 붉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얼굴이 더 쉽게 붉어지고 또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홍조로 피부과에 내원하신 분들은 대부분 주사 피부염이라는 피부 질환을 가진 분들도 많으세요. 주사는 얼굴이 술 마신 사람처럼 붉어지고 여드름 같은 염증이 생겨서 붙은 병명인데요. 입이나 코, 볼 주변에 생기는 경우라든지 나무 혈관 모양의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보이기도 하고요. 여드름같이 구진, 고름, 물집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때 구진, 고름, 물집 형태의 주사를 여드름을 오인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여드름 치료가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이게 혹시 주사 피부염이 아닐까 의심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서 적은 자극에도 피부가 쉽게 붉어집니다. 이러한 홍조를 악화시키는 요인을 알고 있으면 홍조 치료의 결과도 좋아지고요. 악화 방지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홍조를 악화시키는 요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날씨죠. 더우면 얼굴은 당연히 붉어질 테고 춥거나 바람이 불어도 얼굴이 건조해지고 자극받으니 얼굴이 쉽게 붉어지게 됩니다. 특히 겨울에는 히터 조심하시는 게 좋죠. 또 커피나 술, 매운 음식 이런 것들을 섭취하고 난 뒤에 얼굴이 붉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음식이 원인이 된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당기고 빨개져서 자가치료로 스테로이드 연고를 막 쓰시는 분들도 계셔요. 과도한 스테로이드 연고 사용은 홍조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병원에서 피부과 전문의의 처방에 따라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외에도 과격한 운동이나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 다양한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홍조 약화 요인을 바탕으로 평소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 중에서도 화장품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장벽 강화하기. 홍조는 만성적인 피부 염증 상태를 말하는 거고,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복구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EGF라는 성장인자가 포함된 제품을 쓰시는 게 좋은데요. EGF는 Epidermal Growth Factor라고 해서 상피세포 성장인자입니다. EGF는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재생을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홍조 피부로 무너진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요즘 시중에서 EGF 제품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EGF는 상온에서 유지되기가 어려워서 제대로 된 EGF 제품을 찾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온 유지가 되는 식약청 인증을 받은 EGF 제품이 있더라고요. 저도 환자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궁금하시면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EGF 제품을 바른 후에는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보습제를 발라서 마무리해 주시면 더 탄탄하게 피부 장벽을 강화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 클렌징입니다. 클렌징을 할 때 민감한 피부가 쓰는 약산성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스펀지를 사용하거나 세게 문지르기, 스크럽, 심한 마사지는 절대 안 됩니다. 피부에 최대한 자극을 주지 않는 선에서 클렌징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클렌징 후에 깨끗한 면수건으로 물기를 톡톡 흡수시켜서 마무리해 주세요. 세 번째, 선크림 바르기. 햇빛도 홍조를 약화시키는 요인 중에 중요하기 때문에 선크림은 꼭 필수적입니다. 선크림은 자외선 A까지 차단하는 SPF 40 이상의 투과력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또 titanium dioxide나 zinc oxide가 함유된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인지도 확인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홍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평소에 알려드린 이 세 가지만 지켜주셔도 홍조 개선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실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홍조는 평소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악화가 될 수도 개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세요. 추가로 궁금한 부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동안중심 조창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